저희는 온천을 마쳤고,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나루토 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잠깐 휴게소에 들렸습니다. 아, 멋있다.
또 올라오는
멋있어요. 여러분, 이게 오천 원이나 하는데 도대체 뭐가 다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너무 비싸지만 진짜 맛있습니다.
귤 먹는다고 생각해. 지금 귤 한 세 개, 네 개.
그러니까 귤 한 세네 개를 한꺼번에 그냥 먹는다. 맛은 달달하고 새콤, 새콤달달하고 그냥 귤을 그대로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?
첨가물 안 들어간 것 같은데?
음, 첨가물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마돈나. 무슨 마돈나라고 합니다.
마돈나, 마돈나 품종이라 그랬어.
어, 맞아. 네, 히미치 마돈나인 것 같아요.
마돈나로 만났으니까.
마돈나 귤이 맛있다고 들었는데 어, 뭔가 우리가 아는 귤이랑 조금 다른 맛인데 너무 맛있습니다.
약간 레디한, 레디한 것 같아.
추천. 어. 아까 세토나는 천혜향이라고 그러고 요거는 마돈나라는 귤인 것 같은데 진짜 맛있습니다. 나루토 공원에 거의 다 와갑니다. 약 이 킬로미터. 어, 저것이 나루토 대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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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여기는 오차엔 전망대라고 합니다. 여기 여기 못 먹을 수도 있겠다.
그것이면 일단 클로즈인데 어떻게 먹어? 저, 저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아니야, 저기 말고도 있, 있다 그랬어.
또 여기
음, 저쪽으로도 멋있는 해변이 펼쳐져요. 이렇게 피크타임이 있네요. 와, 멋집니다. 우즈노미치로 갑니다. 멋져, 멋져. 오. 응?
삼십 분 가자.
그래.
없어.
소용돌이가 발생하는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현지.
가자.
<laughs>
에어컨 스파이시.
우리를 이렇게 컵 해도 됩니다.
나중에
무서워. 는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해상 산책길이라고 합니다.
오백, 천이십 엔을 내고 그냥
어?
천이십 엔으로 그냥 간다고 해도 오백 엔 떨어졌나 봐.
아, 그런가? 아, 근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?
이게 사람이 보니까 당황했는 거야.
아,
저쪽이 엄청 깊네.
응?
저쪽이 깊어. 갑자기 떨어지잖아, 저기가. 갑자기 물로 쑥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못 떨어지잖아.
신기하다. 음,
이쪽에서 오는 길이 떨어지는 걸 막잖아.
어.
이거 소용돌이가 근데? 일로 와봐. 아, 잠깐만. 이렇게 해야 돼. 있어. 어, 떨어져.
안 돼. 아, 아, 멋집니다. 저거 뭐야, 저거 하얀 거?
쓰레기 물.
해파리 같은데?
불편해?
해파리 같아. 더 땡길 수가 없어. 하- 해파리 같아.
음.
<laughs>
위험해. 떨어져.
알았어.
못 나왔어.
어땠습니까? 오. 네, 너무 덥다. 너무 대단하다, 근데. 너무,
근데 이건 이 소용돌이보다 그냥 이 시설 건축이 건축이 신기하네.
음. 어, 이 시설이 더 대단하다는 느낌. <laughs> 신소지키라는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 백 미터 가량 떠 내려가면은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상점가가 있습니다. 저희는 와, 진짜 멋지다.
어. 흡연구역을 귀신같이 찾아내는.
사실 이걸 더 잘하네.
어?
사실 이걸 더, 더 잘하네.
너가 오늘 남바로 갑니다.
여기 뿌예?
<laughs> 몰라.